안녕하세요. 군사돋보기입니다. 지금까지의 러시아군 공세도 극심한 전력을 희생시키는 소모전이었지만 남은 이월 보름 동안 아무래도 이를 능가하는 최악의 공세가 러시아군으로부터 가해질 듯합니다. 현지 시각 이월 십이일 우크라이나 군사정보국이 밝힌 바에 따르면 러시아가 이천이십삼 년 이월을 우크라이나 전쟁의 승패를 갈라놓을 결정적인 한 달로 규정하고 총력전을 지시했다는 것이 최근 통화 감청 결과 드러났다고 하는데요. 우크라이나군 정보국은 이날 밤 도네츠크 지역에서 러시아 점령군 병사 중 하나가 러시아 본토에 있는 가족들과 한 통화를 도청한 음성 파일을 공개했습니다. 이 음성 파일에서 러시아군 병사는 최근 러시아군이 새로운 대규모 군대와 장비를 대거 집결시켰는데 아마도 이 전력을 통해 공세를 가할 이월이 우크라이나 전쟁의 승패를 갈라놓을 결정적인 한 달이 될 것이라는 정보가 나왔다고 합니다. 해당 병사는 이월에 우리 러시아군이 승리하거나 전쟁을 망쳐버리거나 둘 중 하나가 되겠지만 어찌됐건 전쟁은 끝나지 않고 계속될 것이라 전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같은 상황에서 막상 중요한 서방 국가들의 군사 지원이 지연되고 있어 예상 못한 돌발 변수가 발생할까 우려되고 있습니다. 이를 어찌 해결하면 좋을까요? 가장 빠른 위스키 정보 공유 플랫폼 데일리 드링크와 함께합니다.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당 분야의 정보를 조사 정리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통화에 따르면 현재 러시아군 병사들은 계약병들뿐만 아니라 강제 징집된 동원병들도 마찬가지로 전쟁이 끝날 때까지 집으로 돌아갈 수 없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들이 살아서 집으로 돌아가는 방법은 오로지 전쟁에서 러시아군이 승리하는 것뿐이며 그렇지 않을 경우 죽은 채 집으로 돌아가는 방법밖에 없을 것이라는 데서 러시아의 지독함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러다가 러시아가 멸망하지 않고서는 전쟁이 끝나지 않을 것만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드는데요. 도청한 러시아군 병사의 통화 내용과 최근 밝혀진 영국 국방부의 전황 브리핑, 미국 싱크탱크 전쟁연구소 아이에스더블유의 전황 브리핑 등을 모두 종합해 결론을 내려볼 경우 러시아군은 현재 이월 한 달간 삼십이만 명에서 삼십사만 명의 엄청난 병력으로 대공세를 진행 중에 있으며 라스푸티차 현상이 다시 시작되는 삼월이 오기 전에 어떻게든 승부를 보려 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크라이나군이 서방 국가들에서 수많은 군사장비를 지원받았지만 이 무기들의 탄약이 크게 소모되어가는 이월 안에 승부를 봐야 승산이 있다는 것이 러시아의 계산인 듯합니다. 폴란드의 안제이 두다 대통령은 러시아 이 같은 태도와 관련해 매우 우려스럽다는 주장을 내놓았는데요. 그는 현지 시각 이월 십이일 인터뷰를 통해 앞으로 몇 주간 우크라이나는 서방 국가들의 긴급 무기 지원이 필요하다는 주장과 함께 서방 국가들이 우크라이나에 대한 무기 지원을 망설일 경우 이 전쟁은 결국 러시아의 승리로 끝나버릴 수 있다는 경고까지 내놓았습니다. 아무래도 폴란드는 우크라이나의 바로 서쪽에서 국경을 맞대고 있는 국가이고 만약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와의 전쟁에서 패배할 경우 코앞에서 러시아군의 공세를 맞닥뜨려야 하는 만큼 크게 불안한 상태에 놓여 있는데요. 그는 어서 빨리 서방 국가들이 우크라이나를 지원해 이번 달 푸틴의 야욕을 우크라이나에서 멈추게 하지 않을 경우 러시아 침략은 어디까지 나아갈지 모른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는 많은 이들이 우려하고 있는 것처럼 우크라이나 내에는 서방 무기나 전차들을 운용할 충분한 인프라가 부족한 것이 사실이기는 해도 이들은 누구보다 용기 있는 이들이며 서방제 무기들을 운용하는 역량이 누구보다 뛰어날 것이라 주장하고 있습니다. 두다 대통령의 말처럼 서방 국가들이 최근 대규모의 전차 지원과 전투기 지원 등을 우크라이나에 약속했지만 이후 그 약속의 이행이 점차 늦어지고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미국은 엠 원 에이브람스 전차는 열화우라늄 장갑이 포함되지 않은 전차를 보내야 하기 때문인지 사실상 내년은 되어야 이 전차들의 지원을 원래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이며 독일의 우크라이나 전차병 대상 운용 교육은 다음 주가 되어야 겨우 시작될 예정인데요. 영국에서는 챌린저 투 전차의 지원을 약속하기는 했지만 러시아군에 노획될까봐 노심초사하며 제한적으로 방어전에만 허가된 지역에서만 사용해 줄 것을 부탁하고 있는 등 전체적으로 답답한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들뿐만 아니라 어떤 것이든 지원하겠다던 프랑스나 네덜란드, 스웨덴, 노르웨이 할 것 없이 많은 유럽 국가들이 당장이라도 전차와 전투기를 비롯한 많은 군사 지원이 가능할 것처럼 약속했지만 실제 이행은 점차 늦어지고 있어 불안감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올해 일월 초부터 러시아군이 상식 밖의 엄청난 희생을 감수하고서라도 공세를 계속해 솔레다르를 점령하고 바흐무트를 위기에 몰아넣은 것처럼 러시아군이 엄청난 병력과 장비를 새로 충원했다는 러시아군 병사의 통화 내용이 사실이라면 이를 과소평가해서 좋을 것은 없을 듯한데요. 물론 우크라이나군은 겨울 대공세를 위해 준비했던 대규모의 병력을 교대로 투입하며 러시아군을 막아내고 있지만 끝을 모르는 러시아군의 인해 전술로 무기와 탄약의 소모가 극심하기에 방심해서는 안 될 듯합니다. 그런 만큼 답답하게 지연되는 미국, 유럽의 각종 군사 지원이 이제까지와 달리 하루빨리 시작될 수 있어 당초 예고되었던 대로 오백 대가 넘는 우크라이나군의 대규모 전차 사단이 러시아군을 밀어내고 진격하는 모습을 더욱 빨리 볼 수 있게 되기를 기원해봅니다. 오늘 군사돋보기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